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newbie분들이 굉장히 좌절을 맛보게 되는 전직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라비린스란 한국말로 하면 미궁 정도가 되겠네요. 이름만큼 처음 할 때는 복잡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패스 오브 엑자일의 처음 캐릭터는 7가지가 있습니다. 사이언을 제외한 6개의 캐릭터는 성장하면서 각각 3종류로 전직이 가능합니다. 사이언의 경우는 한 종류로 가능하고요. 또 각 직업별로 총 4번의 전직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전직은 어디서 어떻게 하는 것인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 영상은 라비린스를 이용한 farming이나 기타 다른 것이 아니라 전직 위주로만 설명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일단 같이 한번 영상 보러 가실까요? 먼저 전직을 하기 위해서는 라비린스라는 곳에 가서 이자로라는 보스 mob을 잡은 뒤 끝에 보상을 받으면 되는데요. 라비린스의 단계는 Normal, Cruel, Merciless, Eternal 라비가 있으며 Eternal 라비는 보통 우버라비라고 불립니다. Normal은 레벨 33, Cruel은 55, Merciless는 68, 우버라비는 75대 입장이 가능한 것처럼 되어 있으나 그것보다 레벨이 낮아도 입장은 가능하더라고요. 단 이제 Normal을 clear해야 Cruel, Cruel을 clear해야 Merciless, Merciless를 clear해야 우버라비의 입장이 가능합니다. 보통 초보가 안 죽고 여유있게 clear하기에는 해당 요구렙보다 플러스 10 정도에서 가게 되면 그래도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비린스를 돌기 위해서는 각 act에 흩어져 있는 quest인 시험을 통과해서 조각을 채워야 하는데요. Normal 라비를 돌기 위해서는 Act 1의 The Lower Prison, Act 2의 The Crypt 레벨 1, Act 2의 The Chamber of Sin 레벨 2, Act 3의 The Crematorium, Act 3 The Catacombs, Act 3의 The Imperial Gardens 여기에 있는 라비린스 quest를 clear 해주시면 됩니다. Clear라는 것은 그냥 간단해요. 길 찾고 끝까지 가서 석상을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그 뒤에 Act 3에 있는 석상에서 최초로 입장이 가능하고 그 뒤에는 waypoint를 통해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Cruel 라비는 Act 6의 The Lower Prison, Act 7의 The Crypt, Act 7의 The Chamber of Sin 레벨 2, 머실라비는 Act 8의 The Bathhouse, Act 9의 The Tunnel, Act 10의 The Ossuary에서 quest를 clear하시면 됩니다.
사실 초보분들도 보면 normal, cruel, 머실까지는 우여곡절은 있어도 크게 어렵지 않게 clear도 잘 하시더라고요. 이제 우버라비가 문제인데, 우버라비는 특이하게 map에서 랜덤으로 나오는 Trial of Ascendancy라는 빨간색 포탈을 clear해서 조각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나오는 것이 랜덤이라서 운이 없으면 다 모으는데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랜덤성을 줄여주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예언입니다. The Dream Trial이라는 예언을 사용하고 map을 돌게 되면 해당 map 안에는 무조건 빨간 포탈이 존재하게 됩니다. 물론 이미 clear한 곳일 수도 있겠지만요. 빨간 포탈 안에 들어가셔서 clear를 하게 되면 Offering to the Goddess라는 아이템을 하나 줄 텐데요. 요 아이템이 있어야만 우버라비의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종의 입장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라비린스를 입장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 어떤 난이도의 라비린스를 입장하건 간에 미궁이라는 이름답게 매일매일 길이 바뀌어서 길 찾기가 사실 조금 복잡해요. 이것을 도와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poelab.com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에서 라비린스의 대략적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Today's Layout이라는 탭에서는 normal부터 우버라비까지의 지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바뀔 때마다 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라비를 가기 전에는 항상 확인을 한번 하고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날짜를 보시면 2월 20일이라고 돼 있고요. 이 지도를 보는 법은 간단한데요. 일단 처음에 입장에서 나오는 곳이 맨 왼쪽에 1번 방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종적으로 가야 할 곳은 맨 오른쪽 16번 방이 되겠죠. 작은 파란색 점을 통해서 다른 방으로 이동할 수가 있는데요. 연결되어 있는 것은 파란색 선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노란색 점은 라비린스를 도는데 가장 짧은 경로이므로 전직만을 위해서는 무조건 노란색 경로를 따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길찾기 외에도 라비린스에는 사실 다양한 시스템이 좀 숨어 있어요. 그거에 대한 건 이번 영상에서 다루지 않지만 아르거스라든가 Dark Shrine 같은 것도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은 추천 댓글이 달려 있는데요. 보통 그날그날의 라비린스 길에 대한 평가가 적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이는 어떤지, Dark Shrine은 어떤지, 퍼즐은 어떤지, 풀런은 어떤지 이런 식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비린스를 돌 때 길이 좋은 날 한 번에 많이 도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또 이제 랩 컴퍼스라는 걸 통해서 인게임에서 오버레이로 길을 보여주는 게 있는데요. 다만 전직을 위해서는 굳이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겠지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과 댓글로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필요하시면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제 길도 대충 파악하셨으면 실제로 라비린스를 돌아주시면 되는데요. 라비린스 안에는 다양한 함정들이 있어서 굉장히 짜증납니다. 개인적으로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죽었을 때 가장 화나는 장소가 바로 라비린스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필수는 아니지만 착용할 시 유용한 아이템과 판테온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라비린스의 함정들은 대부분 물리 데미지 기반이고 bleeding이 강하므로 높은 아머와 높은 체력 리젠이면 함정에 유리합니다. Death's Door나 Blood Grip 등 아이템도 라비를 돌 때 굉장히 유용하고요. 판테온 중에서는 Soul of Ryslatha를 이용해서 물약 자동 충전하는 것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즉시 피 회복 물약과 이동속도 물약은 꼭 들고 가주시고요. 진짜 가장 중요한 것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함정의 패턴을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가시는 게 정말로 가장 중요합니다. 마음이 조금만 급해져도 정말 바로 죽게 되더라고요. 자, 무튼 힘겹게 함정도 해치고 마지막 방에 도착하면 이자로와 함정이 같이 반겨줍니다. 그냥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이자로가 쓰는 스킬은 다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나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잡아주시고 보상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Treasure key 한 개당 상자 하나를 열 수가 있습니다. 상자에는 currency, gem, 그리고 기타 등등의 보상이 있으며 라비린스의 꽃인 인챈트도 옆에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정도만 나와도 굉장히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는 보상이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상자에서 보상 나온 것을 적당히 먹어주시고 인챈트를 해보면 되는데요. 보통 우버라비의 경우는 헬멧에 많이 합니다. 이유는 헬멧이 잘 떴을 때 가장 비싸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인챈트를 한 번 할 수 있지만 Twice Enchanted라는 예언으로 한 번 추가로 더 할 수 있으니 인챈트 대박을 노리시는 분들은 해당 예언을 들고 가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아이템을 마저 먹어주고요. 전직을 위해서는 왼쪽에 석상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클릭하게 되시면 전직 스킬 포인트 2개를 얻게 되니까 전직을 위해서 꼭 반드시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보상도 다 챙기고 나면 그냥 나가주시면 됩니다. 다 끝났습니다. 제 영상도 끝났고요. 제가 설명드린 것 외에도 라비린스에는 Dark Shrine, 퍼즐, 아르거스 등의 어떻게 보면 중요한 시스템도 있긴 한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전직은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전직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